알겠지? 어, 알았지? <laughs> 텐텐. 우와. 좋네.
와, 어때?
아, 맛있겠다. 우와. 우와, 이거 잘 먹네. 솜솜 오늘 미무 이모 오는 날이야.
이모 해봐.
미무. 솜솜 미무 해봐. 미무. 그거 신발 만지면 지지야 지지. 어, 신발 만지지 말고 쳐다만 보자. 알겠지? 어, 알았지? 솜솜 알겠지? 어, <laughs> 잘했어. <laughs> 잘했어. 너무 귀여워. 알았지? 솜솜 슬리퍼 저번에 사가지고 알았지? 알았지? <laughs> 솜솜아, 오늘 이모 보면 이모 사랑해 해줘. 알겠지? 응, 알았지? <laughs> 이모 해봐, 이모. 오늘 아침에 옹알이 폭발했네. 여우 해봐. 우, 오, 텐텐. 우와! 엄마, 아빠, 삼촌. 오, 오리는? 우와, 돼지. 꿀꿀. 고양이.
쥐는?
쥐. 쥐도 알아?
토끼는?
예. 얼굴 어딨어, 얼굴? 거기 있어. 선생님 배는 어딨어, 배? 배 거기 있어. 배 통통. 눈은 어딨어요? 눈, 코, 입, 입. 우와, 다 있네. 선생님 최고! 최고! <laughs> 귀여워. 안녕 해야지, 솜솜 이모 안녕. 아, 쑥스러워.
솜솜 여기 앉을까?
솜솜 여기 앉을까? 솜솜이도 앉혀놓고 자기 앉아야지. 스스로 앉아라. 신나게 받아 먹었지. 근데 어차피 계산서에 다 추가되는 거야. 한 번에. 그렇다면 폭주하지, 폭주.
폭주하는 거 아니야, 폭주. 건들지 말래, 자기 거.
우와, 짜장면에 풀을 올려줬네. 와, 짬뽕 크기 너무 큰데?
양이 많다. 그래, 나는 나눠 먹어야겠다.
그래, 그래, 다 나눠 먹자.
음?
맵지?
완전 얼큰해.
아, 그럴 것 같아. 우와, 나 게살 이렇게 많이 주는 거 처음 봐.
레알 진짜
진짜 레알 게살이다. 신세계지 뭐.
드세요, 드세요, 빨리. 조금만 먹어.
음, 많이 남았네 여기. 여기 또 있네. 또 있네.
자기 근데 막 그렇게 획기적으로 싸진 않다. 얘 눈도 있어. 얘 근데 좀 약간 좀 지나치게 많이 움직인다.
와 와. 와 와. 굳이 이렇게 돌아가네?
어, 막, 어, 동선이, 어.
어, 별거 아닌데 동작이 크네.
내놔. 어,
빨리 달라고.
어, 빨리 달라고.
아 이거 아 이거 눌러야 되나 봐. 아 그렇구나. 어.
아, 미안하다. 미안, 오해해서 미안하다. 미안. 우 예. 그 다방 커피 같아. 진짜 작다. 쟤도 옆으로 걷는다. 아, 여기 있네. 시바다, 시바. 귀엽다. 야, 나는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계단, 계단.
부처님 오신 날 행사 왔어요. 어.
아, 저,
어.
저리 가자.
아빠도 달까? 그래서 기도해요, 섬섬.
이거 뭐냐? 어메, 이거.
핑 돌려. 옳지. 음. 어, 여기 바닷가도 보인다, 여기. 전등 해봐, 선생님이. 어, 전, 연등, 연등, 전등이네. 연등. 연등. 전등 있지. 동전 저기다 던지는 건가 봐. 삼성. 아이고. 아이고, 꼬리. 어, 휘 던졌지.
이리 가볼까? 이거 돈 좀 봐라. 어이구, 무섭지? 아, 아, 그래. 이거 들어가자.
어, 그거 마음에 들어?
어, 그거 어때?
2만 원이나 하는데?
와우, 프리미엄이네. 와우, 어때? 삼성? 어, 그거 섬섬이한테 맞겠다, 그게.
이거 3천원짜리 하자.
이건 너무 섬섬이한테 크니까. 그래,
그거 차, 어, 그거 딱 맞네. 애기용으로 만들었네.
애기용이네. 근데 이거, 이거 계산해서 띠 하러 가자, 띠.
아, 아, 띠 하러 와.
와.
우와, 무- 공양미야, 공양미.
용돈 받았어. 아니 솜솜이 거야. 솜솜이 주머니에 넣어야지. 솜솜이 주머니에 넣어. 어, 감사합니다. 어, 어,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솜솜.
맛있겠다.
앙 깨물어야지. 맛있는 거 기가 막히게 알아, 우리 솜솜.
아, 진짜 맛있는데? 파전이 비싼 거 아니야?
아니야, 파전 12,000원밖에 안 해.
아, 그래?
어.
니도 먹어. 니는 먹기 싫.
솜솜이도 먹어.
진짜 맛있어.
나 한 입만 여기 떠서 주라.
어.
어, 솜솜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목에 타도 되겠네, 솜솜이 목에.
엄청 크다.
어?
앉아서 앉아서 기도하는 거.
기도, 기도, 옳지.
이렇게.
야 앉아 있으니까 무슨 한 복판에 컸으면 좋겠구만.
안녕. 아.
정도로 먹으면
우유다.
우와. 어머, 이거 먹어봐.
손좀 닦일까?
우와. 오, 손 닦여, 손 닦여.
어, 손 닦.
아, 맛있겠다. 우와.
일어나자마자 뭐 값이 5,500원이야?
우유가 5,500원이야.
아이고.
1.5리터 값이네.
자, 5,500원짜리 우유 드세요.
5,500원짜리 우유 맛 어때?
에이.
뜨거운 거 아니야? 우와, 이거 잘 먹네. 쭉쭉쭉쭉 먹네. 할아버지도 드세요.
내가 이 접시 담아갖고
어, 그래, 접시에 담아서 먹자. 빵도 먹어야지.
뭐든지 뭐든지 먹으면 좋지.
너무 좋아한다. 어, 맛있어? 맛있으면 최고 해야지. 최고. 그치, 최고.
진짜?
맛있지?
Hi hi bye bye.
공 예쁘다 해줘봐, 섬섬아. 공 예쁘다. 잘했어.
흠성성 흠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